오늘 새벽 1시경이었습니다. 빅뱅의 멤버 대성이 교통사고를 냈는데요. 이번 사고로 인해서 사망자가 발생해서 과연 사망 시점이 언제인가를 두고 조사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자세한 소식 스타뉴스가 준비했습니다. 그룹 빅뱅의 멤버 대성의 교통사고로 인명사고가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대성은 31일 오전 1시 30분경 서울 양화대교에서 자신의 차량을 운전하던 중 길에 쓰러져 있던 오토바이 운전자와 그 앞에 선 택시를 들이받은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는데요. 이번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숨지며 과연 운전자 현모 씨의 사망 시점이 대성의 교통사고에 따른 것인지 아니면 그 이전에 숨진 것인지 결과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택시기사가 양화대교 1차로에 오토바이 운전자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차를 세우고 내려 주변을 살피던 중 이 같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또한 대성은 경찰 조사에서 사고 후 차에서 내려 택시기사에게 괜찮은지 물어보는 과정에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한 사실을 알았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른 사고 조사받고 택시기사 조사받고 뭐 한 30분, 한 40분 정도 조사받고 불안하지요.
네네. 예. 아.
자기가 정황이 없고 쭉 가다 보니까 뭐 덜커덕했고 택시를 받기 전에 덜커덕하면서 이제 앞을 보니까 이제 택시가 있어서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었다 하는데 그래서 악셀을 밟았는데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사고 현장 바닥에는 전혀 자기는 브레이크를 밟았다는데 스키드 마크가 전혀 없어요.
대성은 현재 조사를 마치고 빅뱅 숙소로 귀가한 상태인데요. 경찰은 오전 8시 30분경 이번 사건과 관련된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택시 운전기사는 쓰러진 오토바이 운전자를 먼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차량보다도 먼저 1차로로, 동일 차로 1차로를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택시기사는 좌회전 영등포 양화대교 남단은 교차로가 좌회전 신호가 떨어지니까 자기는 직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를 좀 낮추는 그런 상태에서 서행으로 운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발견하게 된 게 쓰러져 있는 사람을. 그래서 1차로를 가다 2차로를 피항하면서 보니까 사람 머리에서 피가 흘리고 있고, 그래서 신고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차를 앞쪽으로 쭉 빼가지고 1차선에 다시 복귀해가지고 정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우디 차량 운전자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진행하는 속도 그대로 진행하다가 사람을 넘고 또 택시를 앞 범퍼로 받은 그런 사고였습니다.
또한 경찰은 이번 사고가 대성의 규정속도 위반과 전방주시 태만으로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정확한 처벌 관계에 대해서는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양화대교 남단에 스타뉴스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현장에는 사고 현장을 보존해 놓은 표시와 오토바이 운전자의 혈흔 등 사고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도 선명히 남아있는 혈흔과 사고로 떨어진 오토바이 부품 등은 사고 당시의 위험한 상황을 생생히 나타내고 있었는데요. 이번 사고로 숨진 오토바이 운전자의 시신은 현재 부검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 이동된 상태로 고인의 빈소는 아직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내일 해야 돼. 빈소 내일 차릴 거니까 오늘은 와도 서로 사람 없이. 여기 아주 그 사람 되겠어요 지금요. 상황이 빈소도 안 차렸는데.
항상 팬들로 가득했던 빅뱅의 소속사 앞은 이번 사건으로 충격을 받은 영향인지 아주 한산한 상태였는데요. 경찰이 현재 오토바이 운전자의 사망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국과수에 정밀 의뢰를 신청한 가운데 2차 조사의 가능성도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확한 사고의 결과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세한 뉴스가 들어오는 대로 스타뉴스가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